중국의 부동산 시장이 내리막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20년간 업계는 대규모 부채를 발판으로 큰 돈을 벌어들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서 개발업자들은 막대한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일부 투자자들은 그들의 채권을 매각하고, 다른 한편에서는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으로 채권을 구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희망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월요일, 빚더미 앉은 홍다그룹의 주가는 5% 하락했습니다. 취자인 회장이 자금난 해소를 위해 자신의 지분 3억 달러치를 매각한 데 따른 것입니다. 회사의 전체 부채 규모는 그 1,000배에 달하는 3,000억 달러입니다. 또 다른 중국 기업 판타시아 화양엔든 주식 시장에서 거래가 중단됐습니다. 지난주 해당 회사의 홍콩 법인은 채무 변제를 위해 모든 자산을 매각하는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지금까지 최소 네 군데의 중국 부동산 기업이 달러 채권이자 지급에 실패했습니다. 일부 기업들은 자산을 매각해 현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국제 투자자들은 자금난에 허덕이는 기업들의 저평가된 주식을 사모으고 있습니다. 그들이 살아남아 다시 한번 캐시카우로 거듭날 것이라는 기대감에서입니다. 2015년 중국의 부동산 대기업 카이사는 여에 채권이자 지급을 하지 못한 적이 있습니다. 중국 밖의 투자자들에게는 상당히 드문 일이었습니다. 당시 회사는 채무 조정을 겪은 뒤 회생했고 2년 후 주식 시장에 재상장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위기로 카이사는 채권이자 지급을 몇 차례 놓쳤습니다. 현재 회사의 신용 등급은 CCC- 등급입니다. 전혀 신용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기업은 2015년과 같은 재무 구조 조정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 효과에 대해서는 현재로서는 미지수입니다.